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다시 직면하게 돼요. 나는 거길 벗어났다고 확신했는데 내일 다시 그 상황에 더 옛날보다 더 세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더 세게 들어가죠. 내가 공부가 성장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요, 떨어지면요, 체감 충격이 훨씬 세요. 내가 이 정도였다니까지 가요. 그 다음 다시 또 올라갑니다. 그걸 극복하고 올라가면요, 또 다시 내 평균치가 상승해요. 실력이 늘어요. 그러니까 김연아가 계속 자빠지면서 실력은 늘고 있다는 거예요. 늘어간다는 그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럴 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? 육바라밀밖에 없다니까요. 빨리 몰라 괜찮아 해야 돼요. 일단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몰라 괜찮아 해야 돼요. 즉 하늘은 나한테 여전히 기대하고 계시다. 하늘은 공정한 답을 주시는 분이고 나한테 기대하시는 분이다. 공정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다. 여기서 내가 양심을 어겨버리면 하늘은 실망하실 거다. 고는 더 커지게 돼, 문제는 더 커지게 돼 있다. 고는 커지게 돼 있다. 정신 차리시고 양심에 맞는 한 수를 뒀을 때 상황은 다시 변합니다. 이게 신기하죠. 이걸 여러분 이렇게 1년이고 2년이고 10년이고 살아보시지 않고 카르마 법칙을 얘기하고 육바라밀 얘기한다는 건요, 좀 찜찜하지 않으세요? 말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? 그냥 이렇게 살아가시라는 겁니다. 보살이나 군자는 다른 존재가 아니라 이렇게 인생의 롤러코스터에서 끝없이 이거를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면서 인욕바라밀, 냉정하게 판단하면서 반야바라밀, 몰라 괜찮아로 그 심리적 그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해가면서 선정바라밀, 그러면서도 또 남하고 나누면서 지킬 거 지키면서 보시와 지계를 가지고 정진해 나가는 모습, 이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 걸 하늘이 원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런 롤코를 타게 될 텐데 하늘이 뭘 바라는 걸까요? 여러분이 늘 행복하게 살기만 바랬다면 고를 안 주셨겠죠, 하늘이. 단순히 행복이 목표가 아니라니까요. 즉 에고의 행복이 목표가 아니에요. 하늘이 인생을 낳을 때, 사람의 생명을 낳을 때 에고가 늘 행복하게 살아라고 내신 게 아니라니까요, 애초에. 그럼 고를 안 딸려 보냈어야죠. 고를 듬뿍 주시는 분이 늘 행복해라 할 때 그 행복이라는 건 그게 아닙니다. 에고의 행복이 아니에요. 여러분 에고에는 뜻대로 안 되는 일이 계속 생길 거예요. 그건 일정량이 있다가 계속 나올 거예요. 문제는 그 상황에서 이겨내서 그 상황에서도 행복할 수 있게 자기를 닦아가야만 하늘이 원하는 건 그거고, 그렇게 닦은 결과물이 여러분의 영성이죠. 혼의, 인격의 그 상승과 영성의 개발이겠죠. 그게 여러분 거예요. 이게 농사지은 결과물이 그겁니다. 춘하추동을 다 거치고 씨알만 남죠. 우주의 원칙이. 그 씨알이 여러분 영성이에요. 그 영성 가지고 여러분 또 다음 생을 맞이하는 거예요. 그래서 명년 봄에는 또 태어나서 그 봄에 맞춰서 또 하나씩 배워가면서 자라고 또 그 생에 또 롤코를 타시다가 마지막에 또 닦은 그 영성을 가지시고 그게 오늘 대승기신론에서 얘기할 아뢰야식에 다 저장돼 있어. 어디 하나도 어디로 안 가니까 그거 갖고 또 다음 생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하면서 성장하신 분이 몇 겁이고 닦아서 성장하신 분들이 위대한 보살이 되신 겁니다. 이런 장구한 어떤 닦음의 길을 겪으시려면 이 역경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나름의 답안을 가지시지 않으면 아무리 글로 배우고 제 강의 열심히 보셔도 역경을 현명하게 극복하지 못하시는 분이 보살되는 법은 없거든요. 그걸 육바라밀로 극복 못하는 분이 보살되는 법이 없고 육바라밀 못하는 분이 보살되는 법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결론을 내려서 말씀드립니다.